제 사람들은 또 이 한글을 좋아해요. 지금 아, 어, 국민학교에서 이 한글을 가르쳤죠. 네. 지금 다 모두 어, 우리 학생도 또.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대중예술 분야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한국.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한국을 인정하며 우리의 문화를 함께 누리고 있습니다. 몇백 년 전의 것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한국의 문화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글, 한글입니다. 한국의 아이돌 비티에스가 세계적인 인기를 끌면서 덩달아 한글로 된 기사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예 한글을 공부하고자 하는 외국인도 증가했는데요. 한글은 말소리와 문자가 일치하고 모양도 단순해서 쉽게 배울 수 있는 문자로 세계에서 손꼽힙니다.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면서 다듬어진 다른 문자들과는 달리 창제자, 창제 동기, 창제 연도, 원리 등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문자입니다. 국보 제칠십 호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세종이 문자를 만든 과정이 자세히 밝혀져 있는데요. 인류의 문자 역사상 찾아보기 힘든 문자 해설서입니다. 문자 중 가장 진화한 문자는 표음문자인데 한글이 바로 표음문자에 해당됩니다. 사람이 말하는 소리를 곧바로 기호로 나타낼 수 있는 글자로 어떤 뜻을 가진 글자라도 혹은 뜻이 없는 글자라도 소리 그대로 모두 받아 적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유네스코에서는 독창성과 유일성을 인정해 세종대왕의 훈민정음 해례본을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했습니다. 지구상에는 약 칠천여 개의 언어가 있습니다. 현대까지 살아남아 유지하는 문자는 한글을 포함해 삼십여 종뿐입니다. 유엔은 세계적으로 문명 퇴치에 기여한 인물이나 단체에게 해마다 상을 주고 있는데요. 이 상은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이십일일에 유네스코에서 세종대왕상이라고 이름을 정했습니다. 국제기구가 특정 국가의 왕명으로 시상하는 상은 세종대왕상이 유일하고 한글이 배우기가 쉬워 문맹자를 없애는 데 기여한 글이라고 세계가 인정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민족뿐 아니라 지구 반대편의 나라에서도 한글을 쓰고 있는데요.
Ti to to
그런데 반갑게도 글자가 우리 한글이네요.
ane.
알고 왔지만 마을 곳곳에서 실제로 한글 표지판을 보는 기분은 또 남다르네요.
인도네시아 찌아찌아족이 우리나라의 한글 수출 일 호 사례로 꼽힙니다. 찌아찌아족에게는 자신들의 독자적인 고유어인 찌아찌아어가 있지만 표기법이 없어 고유어를 잃을 처지였습니다. 만 칠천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인도네시아는 본래 사용 언어가 칠백여 개에 달했지만 인도네시아가 로마자로 표기하도록 채택한 다음 소수민족 언어가 급감하는 상황에 놓였다고 합니다. 로마자로 적을 수 없는 찌아찌아어의 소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어의 종류가 너무 많고 경제적 어려움으로 언어 교육을 받지 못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문맹률에 달했다고 합니다. 일 퍼센트의 낮은 문맹률에 달하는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어마어마하게 높은 수치입니다. 찌아찌아족은 이천구 년 훈민정음학회의 건의를 받아들여 찌아찌아어를 한글로 표기하는 방안을 채택하고 초등학교에서 고유어를 한글 교재로 배우도록 했습니다. 찌아찌아족이 한글을 부족어 표기법으로 채택한 후 십 년 이상이 지난 지금은 열악한 여건 속에서도 한글 교육이 흐지부지되기는커녕 오히려 바우바이시에 이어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바타우기군에서도 한글 수업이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 년 칠월에 인도네시아 정부가 한글 사용을 공식 승인했습니다. 두 번째 공식 문자로 한글을 쓰는 나라는 천구백칠십팔 년 영국에서 독립한 태평양의 섬나라 솔로몬 제도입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솔로몬 제도의 중심 지역인 과달카날주와 말라이타주가 한글을 표기 문자로 도입했습니다. 과다카날주는 과거 로마자를 표기 문자로 채택하려고 시도했다가 중단된 적이 있습니다. 이번 한글 보급은 과달카날 및 말라이타 주지사가 서울대 등에 적극 요청하면서 추진되었습니다. 한글 보급 성과를 지켜본 뒤 솔로몬 제도 전역을 대상으로 한글 보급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한글은 애민정신, 자주정신, 실용정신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글자로서 가장 위대한 명품이며 세종대왕이 우리에게 준 최고 선물이고 최대의 보물입니다. 국민 자긍심의 원천인 한글 정신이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찌아찌아어 사례를 바탕으로 문자를 갖지 못한 소수민족들에게 한글 전파를 위해 꾸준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한반도를 넘어 역사와 문화를 기록하지 못하는 소수민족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 준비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